안녕하세요. 오독오독 식감 좋은 톳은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. 쫄깃한 식감까지 더해서 훨씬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찜기에 물이 끓으면 새송이버섯 넣고 오 분 찝니다. 오 분 후 체에 꺼내서 식히세요. 톳이 잠길 만큼 물 받고 굵은 소금 한 큰술 넣어 녹입니다. 톳 넣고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흔들어가며 물에 여러 번 헹궈냅니다. 끓는 물에 굵은 소금 한 큰술, 톳 넣고 센 불로 데쳐내세요. 초록색으로 변하면 바로 꺼내 찬물에 헹굽니다. 체에 담은 상태로 물을 가볍게 짜서 준비하세요. 톳 연한 줄기는 먹기 좋게 잘라서 그냥 사용해도 되는데 질긴 줄기는 톳을 떼어내세요. 너무 길지 않게 잘라줍니다. 새송이버섯을 먹기 좋은 크기로 찢어주세요. 물이 뚝뚝 흐르지 않게 살짝만 짜면 됩니다. 매실청 두 큰술, 두 배 사과식초 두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, 사탕수수 원당 깎아서 한 큰술, 된장 한 큰술, 고추장 두 큰술, 고춧가루 두 큰술 넣고 섞어주세요. 새송이버섯 넣고 양념에 버무립니다. 톳 넣고 버무리세요. 맛보고 신맛은 두 배 사과식초, 단맛은 매실청, 간은 된장으로 맞추면 오늘 요리 끝! 새송이버섯 톳무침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